반갑습니다. 한 주간 역대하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가면 좋겠습니다. 역대하 6장은 성전 봉헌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봉헌식 축사와 기도와 간구를 합니다. 특별히 기도 중에 7가지 경우를 두고 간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재판에서의 공의 실현, 죄로 인해 패전한 이스라엘의 용서, 가뭄에 비를 내려주시기를, 재앙의 때에 용서와 정의 실현, 이방인이 기도할 경우 응답해 주시기를, 전쟁에서의 승리를 위해 또한 포로된 백성에게 용서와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가뭄의 비를 위해 재앙의 때에 용서와 정의, 이방인이 기도할 때 또 전쟁의 승리, 포로된 백성에게 용서와 응답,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경우들에 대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6장에서 만약에 대비하여 기도하는 이유가 솔로몬에 앞서 출애굽한 1세대에게 시내산에서 말씀한 레위기 26장을 보거나 출애굽 2세대들에게 모압 평지에서 말씀한 신명기 28장 등을 보면 불순종할 경우 오늘 솔로몬이 기도한 내용과 얼추 비슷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래전 모세를 통해 경고했던 레위기나 신명기를 알고 있는 솔로몬으로서는 만약을 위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시기는 추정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을 봅시다. 모든 가뭄이 죄 때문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죄로 인하여 가뭄이라는 벌이 내린 경우입니다. 가뭄은 단순히 자연재해가 아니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곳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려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28절 이후에는 다양한 재난 상황을 생각합니다. 기근, 전염병, 병충해, 적군의 에워쌈 등입니다. 모든 재앙이든지 질병이든지 간에 각자든 공동체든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왜냐하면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 사람의 진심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는 것이죠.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다섯 번째 간구는 이방인을 위한 기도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왜 이방인을 위하여 기도할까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 솔로몬 이후 이사야를 통해, 그리고 신약의 예수님께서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만민을 향한 뜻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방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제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솔로몬 왕은 또 간구합니다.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전쟁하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기억했다면 앗수르, 바벨론, 애굽 등 강대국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간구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이 이방 땅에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왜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둡니까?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솔로몬은 인생의 약함과 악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지혜와 지식은 사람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랬습니다. 아담, 하와, 가인, 라멕 등등, 그리고 출애굽한 1세대들, 가나안에 정착한 출애굽 2세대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것을 증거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부하면 부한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연약한 인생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이건 나라가 패망하고 목숨도 가족도 모든 것을 잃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포로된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거듭 부릅니다. 솔로몬은 성전에서 하는 기도에 하나님의 눈과 귀를 집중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나의 하나님, 이곳에서 사람들이 기도할 때마다 주께서 눈을 떠 살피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 주십시오. 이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그렇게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는 구원을, 또 주의 성도들에게는 은혜를, 주의 종 다윗의 후손에게는 은총, 헤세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세 오경에서 경고했던 일이, 또한 솔로몬이 만일을 대비하여 기도하였던 일이 실제로 수백 년 후에 일어났던 것이죠. 곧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는 멸망당하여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제 이 기도는 포로에서 돌아갈 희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실패하여 패망했고 그래서 포로가 되었지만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지, 또한 돌아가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솔로몬의 기도는 이정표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소망을 갖게 할 것입니다. 혹 실패하거나 안타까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